<laughs> 깊은 밤 뜬 눈으로 지새우게 생겼는데. 자, 주주님 슈퍼챗 감사합니다. 자, 어떤 사연인가요? 전에 만나던 분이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집 앞에 찾아옵니다. 차단을 하지 않은 이유는 집 앞 회사에 찾아오는 상황만은 막고 싶어서 그런 건데 만나는 사람이 생긴 걸 아는 이후에 더 심해졌어요. 같이 아는 친구가 많아 주변에는 알리지 않았고 혼자 해결하고 싶었는데 제 선에서 어떻게든 끝장을 보는 게 맞는 걸까요? 남자친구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맞는 걸까요? 이야, 안전이별 하세요 여러분. 네, 이런저런 이유랄 게 뭐가 있을까요? 그죠? 물건은 다 돌려줬을 테고 채무 관계도 없을 테고, 아니 뭐 다른 게 스토커예요. 이게 스토커지. 이게 다른 게 데이트 폭력이야. 이게 데이트 폭력이지. 그죠? 위험한 사람이죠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사실은 112가 제일 깔끔하지 않나요? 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상황에 따라서 조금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는 있어요. 왜냐하면 112가 미친 사람을 개미친 사람으로 만드는 경우도 더러 들었거든요. 물론 뭐 끝까지 가면야 처리가 되긴 할 텐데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효과가 또 되기도 하니까 제가 그 상황 잘 모르지만 물론 필요하다면 112가 좋은 처방일 수도 있는데요. 또 그 과정이 신고를 하고 이 사람이 나를 스토킹했다는 과정을 뭐 증명하고 뭐 출석해서 진술을 하고 뭐 이런 과정들까지 내가 예상하지 못하고 나에게 피로감을 줄 수도 있어요. 판단 잘 하셔야 될 텐데 여기 사연에 보내주신 거는 남자친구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맞는 걸까요? 라고 했는데 제가 남자친구라면은 난 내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물론 전남친과 현남친이 조우하는 그림은 안 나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근데 어쨌든 남자친구는 내가 이러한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여자친구 혼자서 이러한 그 문제들 속에 휘말려 있다는 사실을 추후에라도 알게 되면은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. 마음도 아프고 그 다음 나아가서는 이런 생각도 드는 거겠죠. 나를 못 믿나? 내가 자기를 지켜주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나? 혹은 나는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인가? 뭐 이렇게도 되지 않을까. 알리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남자친구랑 얘기를 해보면은 좋은 아이디어들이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. 혼자 이렇게 처리하기에는 전남친이 상식 밖의 사람인 것 같아서 남자친구에게 얘기를 하는 게 맞겠다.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남자친구랑 둘이서 해결할 수 있으면 제일 좋고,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겹지인들이 많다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죠. 여튼 혼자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기에는 상대방이 너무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일 것 같아서 저는 주변의 자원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, 괜히 주변 사람들 힘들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해결해야 할 일에 괜한 무게를 떠넘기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 이야기 잘 해보겠습니다.
여러분들에게 위로인지 위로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, 여러분들은 그 문제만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아무런 민폐도 안 끼치고 살아간다고 생각하죠. 그게 얼마나 쓸데없는 생각인지 아셔야 돼요. 사연자님도 마찬가지, 나도 마찬가지, 우리 모두 마찬가지. 나는 다른 사람에게 아무런 의지도 안 하고 있는 것처럼, 내 흠결은 100% 내가 내부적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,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, 여러분. 그것만 아니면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뻗대지 마세요. 뿌라져요. 저는 완전 의존적인데 그것도 <laughs> 자랑은 아니다, 그죠? 뭐 이때다 싶어서 손을 드셨는 것 같은데 그것도 보기는 별로 안 좋아요. 난 사람이 혼자 살아갈 수 없다는 얘기를 한 거지, 민증이 나왔는데 뭐 응석바지가 되어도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어서 이건 같이 못 갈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나 잘났다 할 필요 없어요. 주변 사람들 도움 받고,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청하면은 그때 내가 그걸 다시 돌려주면 되는 거죠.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까봐 무서워서 더 의지를 못하게 됨. 아니에요. 사람은 절대 혼자 살아갈 수 없고, 그리고 살아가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받을 일이 언젠가 분명히 와요. 몇몇 유명한 분들이 했던 말인데 제가 했던 말인 것처럼 사기를 좀 치자면은, 저는 자수성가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자수성가는 다 거짓말이에요. 지금 거기 그 자리까지 혼자 올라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자수성가라는 오만한 착각이 있을 뿐입니다. 그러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래퍼라면은 랩 가사에 그런 거 좀 적지 마세요. Started from the bottom 해서 여기까지 혼자 올라왔지. 난 self-made 했어. 아니, 집에서 엄마 아빠가 TV 보고 있는데 엄마 아빠가 얼마나 무안하겠어요. 오늘 아침에도 우리 래퍼 아들 공연 간다고 용돈 쥐어줬는데 무대에 올라가자마자 MRC를 잡더니 갑자기 yo, 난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여기까지 올라왔지. 엄마 아빠 마음이 안 좋잖아. 그죠? 우리 집 32평 래미안인데 곰팡이가 서린 지하 단칸방에서 처음으로 가사를 썼지. 엄마 아빠 래미안 28층에 앉아가지고 여보, 저 우리 아들이 저 노래하는데 좀 이상한 얘기를 하네. 굉장히 탄탄하고 짱짱한 집에서 태어나 자랐는데 디트로이트 뒷골목에 에미넴으로 빙의를 해가지고.